안녕하세요. 무쏘TV 김실장입니다. 네, 목소리 잘 들리시면 일 번 한번 찍어주세요. 네, 어, 좋은 생각님 반갑습니다. 마그마님, 네, 다트오일님, 플러스웨이브님, 퍼실조아님, 네, 콜럼버스님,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어, 이현정님 반갑습니다. 네, 천사님, 네, 어서오세요. 네, 어, 오늘, 어, 네, 시월 십일일, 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어, 연휴 삼 일, 어, 또 이렇게 잘 쉬고 오늘, 어, 굉장히 이렇게, 어, 굉장히 뭐 가을 이렇게, 어, 휴가처럼, 어, 잘 이렇게 또 보내시고 오늘 또 출발을 했는데 오늘 지수들이, 어, 큰 폭 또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 심리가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어, 여러분들 굉장히 힘든 하루를 보내셨는데, 어, 어쨌든 또, 음, 지수가 또 하락한 거에 또 여러분들이 너무 또 이렇게 힘든 마음을 너무 많이 또 이렇게, 어, 얹어 놓으시 마, 놓지 마시고 또, 어, 어차피, 어, 우리 이 주식시장에서는, 어, 지수가 하락을 해야 되는 상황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막는다고 밑에서 받쳐서 못 내려오게 한다고 해서 되는 상황은 아니니까, 어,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또 잘 견디시면서 또 이, 어, 힘든 상황들을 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음, 또 이 힘든 고비는 또 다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힘든 상황에, 이, 이 힘든 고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어떻게 잘 견디시느냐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 많은 경험들이, 어, 여러분들한테 많은, 어, 이렇게 수익으로 발생될 수 있는 밑받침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시면서 힘드시더라도 잘, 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 어, 지수부터 이제 얘기를 드리면은, 어, 미국 지수가, 어, 삼 대 지수 모두, 어, 하락을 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제 그 연휴로 해서, 어, 하루 또 휴장을 하, 하면서, 어, 어제, 어, 미국 지수가, 어, 또 이렇게 큰 폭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어, 또 다우지수, 어, 예, 큰 폭 이렇게 오늘 영 점 삼이지만, 어, 월요일 이렇게 또 칠 일날, 어, 이렇게 마감했던 지수가 또 이 퍼센트대 또 이렇게 마감을 했었고, 나스닥 지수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 지수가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삼 퍼센트대 마감을 했고 오늘이 네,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어, 이렇게 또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큰 폭, 어, 이렇게 이틀 연속, 어, 큰 폭 하락을 했고, 에스앤피 지수, 네, 에스앤피 지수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뭐 삼 대 지수가, 어, 이틀 연속 큰 폭 이렇게 하락을 했던, 어, 부분들이 어, 특히나 이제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가, 어, 보시면은 이제 전저점을, 어, 이렇게 깨고, 네, 어, 이 부분에 전저점을 깨고, 네, 어, 이 부분에 전저점을 깨면서, 어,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최저치로 하락을 하면서, 어, 굉장히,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심리가, 어, 굉장히 불안한, 어, 그런 상황으로 만들었던, 어, 나스닥 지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미국이 그 반도체를 그 중국 그 수출 금지로, 어, 이런, 어, 이런 이제, 어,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어, 반도체 중심으로, 어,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보면은 오늘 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보면은, 네, 코스피 지수가 오늘 일 점 팔 퍼센트대, 그리고 어, 코스닥 지수가 좀 많이 빠졌죠. 사 퍼센트대, 어, 이렇게 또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미국 증시의 영향이 좀 강하게, 어, 반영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틀, 어, 연속, 어, 이 빠진 하락 부분을, 어, 우리가 어제 휴장한 관계로 해서 오늘 그 이틀의 하락을 오늘 이제 하루에 다 이렇게 빠졌다고, 어, 이렇게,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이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오늘 크게 이제 특히나 코스닥 지수가 크게 이제 빠졌던 이제 부분들이, 어, 미국 증시에, 어, 영향이 굉장히 크게, 어, 또 이렇게 반영이 됐다라고, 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음, 코스닥 지수, 코스피 지수가, 어, 이렇게 이제 하락을, 어, 했던 이제 부분들이, 어, 지금 이제 시월 들어서서 이제, 이제 최저점을 형성했던 부분에 코스피 지수는, 어, 이렇게 가까이, 어, 아주 조금, 어, 이렇게, 어, 가까이 이렇게 하락을 했던 모습이 보이지만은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 거의 이제, 어, 가깝게까지, 어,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시는, 어, 이제 견해라든지, 어, 이런 이제 심리적으로 지금이 바닥이지 않을까, 음, 더, 더 내려갈까, 아, 여기서 끝나고 반등이 다시 나올까, 어, 이런 이제 의문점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의문점을, 어, 좀 채워나가려라는, 어, 그런 이제 부분들을 조금, 어, 그 물리시고, 어, 어쨌든, 어, 바닥이 되면, 어, 반등은 무조건 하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이 반등, 어, 반등 시점일까, 바닥일까, 어, 이, 여기에 너무 이렇게 초점을 맞추시지 말고, 음, 현재, 어, 흐르는 이제 흐름, 어, 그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맞춰서 대응하시고, 그리고 이런 이제 힘든 하락장에서는, 어, 여러분들이 뭐, 어, 이렇게 뭐 맞추시려고 하는, 어, 부분들을, 어, 하시지 말고 그저 그냥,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최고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가만히 계시라면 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계시라는 게 아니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 대응하는 방법을 또 배우시고, 어, 이럴 때, 어, 종목에 대한, 어, 기업에 대한, 어, 또, 어, 정보도 조금씩, 어, 또 이렇게 배, 해나가면서, 어, 조금 공부한다라는 개념으로, 어, 내가 가진, 어, 종목의 기업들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나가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채워 나가시다 보면, 어, 여러분들이, 어, 또 이렇게, 어, 그만큼의, 어, 또 채워지는 부분들을, 어, 아기에 맞춰서 반등일까 바닥일까에 맞추시려고 하시지 말고, 내가 가진 종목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반등하고 어떤 종목들이 움직이는 거에 맞는 그런 이제 기업에 대한 공부도 좀 하시면서, 음, 그렇게 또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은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 제가 이제 준비한 내용으로는 현재 지금 이제 그 미중 갈등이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미중 갈등 수혜주와, 어, 지금 이제 반, 방산주에 대해서, 어, 오늘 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미국 그에서 그 중국의 그 반도체 부분에 대한 그런 이제 중국 수출 금지에 대한 내용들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이제 중국이, 어, 반박을 하는, 어, 그런 이제 내용들로 해서 오늘, 어, 관련된, 어, 수혜주가 이제 희토류 관련주 그리고 니켈 관련주들이 오늘, 어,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늘 보면은, 어, 미중 갈등이 항상 부각이 될 때마다, 어, 희토류 관련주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어, 오늘, 어, 마찬가지로 희토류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또 니켈 관련주들까지 오늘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희토류 관련주들이 이제 그 미국이, 어, 중국에 대한 그런 이제 반도체 분야에 대한 그런 수출 통제를, 어, 강화를 하면서 중국에서 그 미국 무기에 사용되는 그 중국산 희토류의 수출을, 어, 통제하겠다라고 지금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이제 부분뿐만 아니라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그 이제 전쟁과 또 미중 갈등으로 해서 어 여러 이제 세계 그 주요국들의 자원을 어 이렇게 또 무기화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런 이제 히, 리튬, 뭐 희토류 이런 이제 주요 광물의 그런 이제 자원 개발, 그 자원 개발률이 어 좀 급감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의 요소수 사태가 우려가 되고 있는 어 그런 이제 상황이 어 이렇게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원 개발률이 이제 급감을 한다고 하는데 그 자원 개발률이 음, 그 이제 자원의 전체 수입량을 대비해서 해외 자원 개발을 통해 확보한 자원량의 비율을 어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는 이제 현재 이제 국내에 그 이제 자원이 어 거의 이제 부족한, 아주 이제 어 이렇게 자원이 아주 이제 없는 나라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 지난 그 뭐 한 오 년간 어 국내 그런 이제 수요는 계속해서 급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니켈이라든지 뭐 리튬이라든지 이런 이제 부분들이 어 우리가 이제 이차 전지 어 배터리에 들어가는 어 그런 이제 어 양극재라든지 이런 이제 부분에서 어 굉장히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급증을 하는 가운데 그 자원 개발률은 어 계속해서 또 이렇게 감소를 하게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정 국가에 대한 그런 이제 수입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제 그러면 어, 희토류 관련해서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음, 이제 이런 이제 희토류 관련 어, 아, 이제 그 전에 또 요소수 같은 어, 그런 이제 사태가 어, 중국 어, 특정 국가라고 얘기하면 이제 특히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가 되죠. 그래서 중국의 어, 수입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이제 이런 이제 상황이 되면서 음, 지금 이제 현재 어, 중국이 이제 미국을 향해서 어, 이런 이제 그 이제 희토류 어, 관련해서 이제 이런 부분들 자원을 어, 무기화하고 어, 있는 이런 이제 상황들이 만들어지면서 또 관련주들이 이렇게 또 이제 움직이게 되는 어, 그런 이제 상황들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음, 희토류 관련주로서 어, 종목을 보시면은 네, 오늘 이제 유니온 머티리얼 어, 네, 어, 종목이 오늘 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장중에 뭐 이십 퍼센트 어, 가까이 이렇게 또 어, 이렇게 상승을 보였던, 아침에 갭상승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 조금 넘게 어, 상승을 보였던 어, 유니온 머티리얼인데 어, 윗꼬리 물고 내려오면서 어, 십사 퍼센트대 이렇게 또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희토류 관련주로서 어, 대표적인 종목이 어, 유니온 머티리얼즈 종목이죠. 근데 오늘은 어, 유니온 머티리얼, 머티리얼즈 외에 이제 그 동국 알엔에스 종목이 대장주로서 오늘 어, 이렇게 상한가를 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음, 이 종목이 오늘 어, 그 희토류 관련주로서 어, 대표 이렇게 대장주 역할을 했던 종목이고, 어, 그리고 이제 유니온, 네, 유니온 종목이, 네, 장중에 십사 퍼센트대 이렇게 급등을 보였던, 어, 유니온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또 포스코 엠텍, 네, 포스코 엠텍도, 어, 뭐 오늘 장중에 십이 퍼센트까지, 어, 급등을 보였고 육 퍼센트대, 예, 또 마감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음, 그 외에 오늘 뭐 쎄노텍, 네, 쎄노텍 종목도 뭐 장중에 십일 퍼센트대, 네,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티플렉스, 네, 티플렉스도, 네, 오늘 그 희토류 관련주죠. 네, 오늘 뭐 칠 퍼센트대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어, 아주 소폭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현재 뭐 유니온 머티리얼즈, 어, 그리고 유니온, 뭐 포스코엠텍, 뭐 쎄노텍, 어, 종목들 대부분 이렇게 보면은, 어, 이제, 어, 보시면은 저 시월 달, 어, 시월 사일부터, 어, 이렇게, 어, 상승하기 위한 반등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니온 머티리얼즈, 음, 그리고 유니온도 마찬가지죠. 시월 사일부터, 어, 이렇게 들었다 놨다를 하면서, 어, 유, 그 희토류 관련주로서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미중 갈등이 이제 이렇게 또 이렇게, 어, 부각이 되면, 어, 희토류 관련주들이, 어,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하는 부분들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희토류 관련주들이 오늘 좀 강하게, 어, 이렇게 또 반등이 이렇게 나왔던, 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제, 음, 우리가 휴장을 하면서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강하게 또 이렇게 반등이 나왔던 희토류 관련주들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희토류 그 미중 갈등으로 인한 이제 부분으로 해서 희토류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 오늘 또 그 외에 또 니켈 관련주들도 오늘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니, 어, 니켈 관련주로서는, 어, 오늘 그 보면 에스티엑스, 네, 에스티엑스 종목이, 어, 오늘 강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제 장중에, 어, 이십 퍼센트 이렇게 넘게, 어, 상승을 했고 윗꼬리를 좀 길게 물고 내려왔죠. 그래서, 어, 오늘 팔 퍼센트대, 어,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어, 이 지수 하락의 영향으로 해서 종목들이, 어, 조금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조금 이렇게 윗꼬리 물고 내려온 종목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음, 이렇게 에스, 에스티엑스, 어, 종목 어, 이렇게 오늘 상승이 나왔는데, 뭐, 그, 니켈 그 광산 중에, 어, 광산 중에 하나를, 어, 이렇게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어, 기업입니다. 그래서 니켈 관련주로서 오늘 아주 좀 강하게, 어, 이렇게 강세를 보였던 종목이고, 그 외 이엠플러스, 네, 이엠플러스도 오늘 장중에 팔 퍼센트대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엠플러스도 그 필리핀의 니켈 광산의, 어, 그런 이제 사업권, 어, 광산 채굴 그 사업권을 백 퍼센트 이렇게 인수 계약 체결을 한, 어, 그런 부분들이 있, 있어서, 음, 오늘 관련주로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엘엑스 인터내셔널, 네, 엘엑스 인터내셔널 종목이 오늘 좀 소폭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니켈, 니켈 관련주로서, 어, 상승을 했는데, 그, 그 석탄의 그 대체제로 해서 니켈을, 어, 이렇게, 어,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니켈과 함께 신재생, 어, 발전 전략 사업으로 해서, 어, 지금 이제 굉장히 육성하는, 어, 그런 이제 계획을, 어, 하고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서 니켈 관련주로서 또 이렇게, 음, 어, 상승이 나왔던, 어, 종목입니다. 어, 티플렉스가 오늘, 어, 유-, 어, 희토류 관련주로서도, 어, 상승이 나오고, 어, 니켈 관련주로서도 이렇게 또 나왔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늘 삼 퍼센트대, 어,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그 인도네시아의 그 니켈 광산 국영기업과 그 배터리 투자 회사와 그 투자 협약, 어, 체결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니켈 관련주로서 오늘 삼 퍼센트대, 어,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도 오늘, 어, 요, 그 희토류 관련주로서도, 어, 상승하고 니켈 관련주로서도, 어, 오늘 상승이 나왔던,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뭐 현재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 인터내셔널이 그 니켈 광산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늘 니켈 관련주로서, 어, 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어, 네, 이렇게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이제 그, 그 니켈, 어, 광산, 니켈 관련주들은 이제 니켈 광산을, 어, 보유를 하고 있거나, 어, 그런 이제 지분을 갖고 있는, 어, 그런 이제 기업들 위주로 해서, 어, 오늘 관련주들이, 어, 또 이렇게 움직였던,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그 미국, 그 중국 간에, 어, 이제 갈등이 계속해서 이제 나오고, 어, 반도체 관련해서 중국의, 어, 수출 금지, 어, 이런 이제 상황들이 나오면서, 어, 중국에서, 어, 거기에 대한 반박으로 해서 또 이제 희토류라든지, 어, 이런 이제 또 자원을, 어, 또 무기화하는, 어, 이런 부분들이, 어, 또 이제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해서 또 이렇게 관련주들이 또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어, 우리 이제 그 우리가 어제, 어, 또 이제 연휴를, 어, 지나면서 어, 러시아가 이제 또 그 우크라이나의 그 이제 크림 대교에 대한, 어, 이런 이제 보복, 어, 차원에서 그 우크라이나 키이우에 그 미사일 공격을, 공격을 한, 어, 그런 이제 상황들이, 어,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어, 전쟁이 좀 다시 좀 격화되는, 어, 그런 상황이고, 어, 또 핵을, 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우려감들이 계속 고조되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들도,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또 지금 어, 북한의 어, 지금 또 핵실험 어, 그런 또 징후도 어, 지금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또 미사일 도발, 어, 이제 이런 이제, 어, 부분들이 계속해서 어, 또 이제 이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좀 리스크가 지금 계속 이렇게 고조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어, 지금 이제 방산주가 이제 움직이는데, 어, 최근에는 이제, 어, 그동안 그 K방산 관련해서 종목들이 계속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이제 그 북한의, 어, 그런 이제 핵실험 징후라든지, 어, 미사일 도발, 어, 이런 이제 내용으로 해서, 어, 기존, 음, 방산, 어, 원래, 어, 기존 방산주들이, 어, 지금 이제 움직이는, 어, 그런 이제, 어, 상황인데, 어, 지금 이제 지수가 크게, 어, 하락폭을 키우면서, 어, 대부분의, 어, 방산주들이 오늘, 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어, 그런 이제 재료들이 지금 다 만들어져 있고 재료가 살아있는 상황인데도 어, 종목들이 오늘 이제 방산주 종목들이 크게 움직인, 어, 내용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산주가 움직인, 어, 종목으로는 이제 삼영이엔씨 종목이, 네, 오늘, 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장중에 십 퍼센트까지, 어, 이렇게 반등이, 어, 급등이 나왔고, 어, 육 퍼센트대 마감을 했던, 어, 삼영이엔씨인데, 뭐 삼영이엔씨는 그 선박, 뭐 전차 장비 제조를 하는 기업인데 해군의 단거리 무선 그 통신기기를, 어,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방산주로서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휴니드, 네, 휴니드 종목이 오늘 장중에 십육 퍼센트, 거의 십칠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그, 그 외에 뭐 이렇게 기존, 어, 방산주라고 이제 하면 대표적인, 어, 종목이 빅텍, 어, 그리고 뭐 한일단조, 스페코, 뭐 휴니드, 어, 그리고, 음, 포메탈, 뭐 풍산, 어, 이런 이제 종목들이, 어, 기존, 어, 방산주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북한의, 어, 이런 이제 미사일 도발이라든지 북한의 어떤 상황에, 어, 처해지면 움직이는 종목들이 빅텍, 한일단조, 어, 뭐 스페코, 뭐 휴니드, 뭐 제노코, 뭐 포메탈, 풍산 이런 종목들이, 어, 이제 기존 움직이는, 어, 방산주들입니다. 그런데, 어, 최근에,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어, 그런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어, 러시아와, 어, 유럽 간의 그런 이제 안보 위기에, 어, 관련해서 이제 K, 우리 K 방산, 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무기의 그런 이제 성능이라든지, 어, 그런 이제 부분으로 해서, 그리고 이제 성능뿐만 아니라, 어, 가격 부분에서도, 어, 우리가, 어, 이제 다른 나라에, 어, 이렇게 대비했을 때, 어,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이제 K 방산에 대한, 어, 그런 이제 인정이, 어, 굉장히 이렇게, 어, 인정받는, 어, 그런 이제 추세로 해서 K방산 관련주들이, 어, 굉장히 강세를 보였던, 어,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K방산의 대표적인 종목이 현대로템, 어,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하나, 한화 시스템, 어, 이런 종목들이 있고, 어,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 어, 에스엔티 중공업, 뭐 평화산업, 뭐 이런 이제 종목들이, 어, K방산, 어, 관련주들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그런 이제 방산 수출에 대한, 어, 이런 이제 수혜로 해서 K방산주들이 이렇게 크게 움직였던, 어, 부분들이 있고, 어, 그리고, 어, K방산 관련주들은 최근에, 어, 상승이 많이 나왔었고 조정 기간이 짤, 어, 없었기 때문에, 어, 지금 아, 이렇게 반등이 지금 나오지 않는, 어, 부분들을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어, 현재, 어, 북한에 관련된 이런, 이런 이제 리스크로 해서, 어, 방산주들이 움직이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연휴 기간 후에, 어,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어, 대한, 어, 이런 재료와, 어, 북한의, 어, 핵실험이라든지 미사일 도발에 대한, 어, 이 재료로 해서 오늘 방산주들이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어, 모든 부분들이 다 갖춰진 상황에, 어, 지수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종목들이 좀 빠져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이제 그런 상황에도 오늘 휴니드와, 어, 삼영 이엔씨 종목이 올랐고, 오늘 와이티엔이 뭐 이렇게 또, 어, 그 방산주 외에, 어, 또 이제 그 또 다 한 가지 더 조, 어, 조건이 있죠. 그 아이엠비씨 민영화에 대한, 어, 그런 이제 또, 어, 상황으로 해서 와이티엔이 이제 이렇게 올랐던, 어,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은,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종합 보도 채널이죠. 그래서 이십사 시간 뉴스 전문 방송을 하는, 어, 그런 이제 채널입니다. 그래서, 음, 뭐 이렇게, 어, 전쟁이라든지, 어, 이런 이제 뭐 해외, 어, 국내, 어, 이런 이제 리스크에 대한, 어, 이런 이제 방송을 또 전문적으로, 어, 이렇게 하는, 어, 그런 또 이제 전문 채널이기 때문에, 어, 와이티엔은 또 방산주에도, 어, 이렇게 또 편입되어 있는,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오늘 이제 방산주들 이제 또 얘기를 드렸는데, 어, 이렇게 이제 방산주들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예전에, 어, 방산주라마 기본적인, 어, 빅텍, 한일단조 외에 이제 그 이제 종목들이 움직였는데, 어, 최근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서 K방산이라는, 어, 섹터가 하나 더, 어, 이렇게 또 만들어지면서, 음, 방산주들의 이제 흐름이, 어, 조금 이렇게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북한의, 어, 그런 이제 리스크에 의해서는, 어, 우리 이제 방산주들이 움직이고, 어, 그리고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쪽으로 해서, 어, 유럽의, 어, 우리 이제 무기 수출이라든지, 어, 그쪽으로 이제 관련된, 어, 부분들에는 이제 K방산 관련주들이 또 이렇게 이제 수혜를 보는 부분들이 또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이 지수 하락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 이제 힘든 하루를 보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오늘, 어, 뭐 제가 오늘 희토류 관련주, 뭐 니켈, 어, 그리고 방산주들, 어, 이렇게 이제 종목 움직인 종목들, 어, 얘기하는 이제 이 내용들도, 어, 여러분들이 아마, 어, 내 종목은 다 빠져버렸는데, 어, 뭐 희토류, 뭐 이런 종목들이 올라갔다라는 부분에서, 어, 심리적으로, 어, 굉장히 어, 짜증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음, 이런 이제 지수가 하락하는 가운데에서도, 어, 이렇게 또 재료가 만들어지면서, 어, 움직이는, 어, 이런 테마들도, 어, 있다라는 걸 이제 또 얘기를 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 흐름을 또 이렇게 잘 읽으시면은, 어, 왜 지금 현재 이 지수가 하락을 하는 데에는 악재라는 악재는 다 이렇게 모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죠. 그래서 이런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뿐만 아니라 금리 인상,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나스닥이 좀 최저치를, 어, 또 이렇게, 어, 이렇게 만들어내는, 어, 이런 상황, 또 미중 갈등이라든지, 어, 미-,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북한의 핵실험이라든지 뭐 리스-, 리스크가 고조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의, 어, 상황들의 그런 이제 악재들이 다 모여져 있는, 어, 이런 상황입니다. 어, 그런 상황에, 어, 여러분들이 그래도 잘 견디고 계시는 거라고, 어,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신한테 그래 잘 견디고 있다고, 어, 이, 어, 이 순간을 잘 견뎌내면 또, 어, 해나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한테 도닥여 주시, 주시면 또 얼마든지 또, 어, 불안한, 어, 그 심리를 조절해 가면서 또 잘 견뎌내시리라고, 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힘든 가운데에, 어, 여러분들 어쨌든, 음, 이만큼 또 왔으니까, 어, 여기까지 또 잘 오셨으니까, 어, 또 남은, 어, 부분들 또 견디시면, 어, 또 좋은 결과가 또 있, 있을 거라고, 어, 또 희망을 가지면서, 어, 또 이렇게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어쨌든 오늘 첫 출발이 여러분들한테 좀 힘이 나는, 어, 하루였으면, 어, 또 이렇게 한 주를, 어, 또 잘 보내실 수 있을 텐데 오늘 또, 또 힘든 하루를 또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어, 힘든 하루 잘 보-, 보냈으니까, 어, 오늘은 좀 편안하게, 어, 내려놓으시고, 어, 이렇게, 어, 쉬시는 마음으로 해서 편안하게, 어, 이렇게, 어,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무쏘TV 김실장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